네, 이제 꽃천 다 만들었고요. 부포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포는 정중앙에 갈 수 있도록 해서요.
정중앙에 하고
네. 그 다음에 턱끈을 좀 숨이 답답할 정도로 꽉
턱끈을 답답하게 꽉, 숨이 답답하게.
이렇게. 네. 자, 그 다음 백선 중앙을 가고요. 꽃천 밑으로 끼워서, 꽃천 밑으로 끼워서,
잠깐만요. 꽃천 밑으로.
네, 이렇게 끼워서, 네, 밑으로 끼워서 턱, 네네.
음, 그러니까 꽃 밑으로 하는 거죠? 꽃 밑으로 해서
그 다음에 턱끈을 한번 감습니다.
어, 백선으로 턱끈 밖에서 양쪽은 같겠죠.
밖에서 안쪽으로. 밖에서 안쪽으로.
양쪽 같고 앞으로 당, 당기고,
네네. 그 다음에 앞으로 당기죠. 당기고 다시 한번 이걸 위쪽, 턱끈 위쪽 안에서,
네, 바깥으로.
예, 바깥으로 이렇게.
음, 아, 그러니까 삼각형 모양의 매듭이 나오네요.
그렇죠. 네네.
양쪽 동일할 거고요.
처음은 밖에서 안쪽으로.